새해를 맞이하면서 1월, 2월, 3월에 59년 돼지띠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1월 1일에 세운 계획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실행에 옮겨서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실천하는 자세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리한 목표를 세워서 중간에 흐지부지 포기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된다면 다른 일을 하는 경우에도 자기 합리화하거나 패배의식에 젖어들게 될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과 약속은 반드시 지켜나가는 방법을 몸에 익숙하게 습관화해야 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물에 대해 정도에 따라서 자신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에게 꼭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을 선물을 해주거나 음식 맛이 좋은 식당에서 평상시에 먹고 싶었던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자신에게 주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1월, 2월, 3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59년 돼지띠들의 2025년 1월, 2월, 3월 상반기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생각이 들었다면 인생이 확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과 총운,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직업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상반기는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지나친 욕심으로 엉뚱하거나 도발적인 생각을 실행에 옮겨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지 못한 의외의 일들이 전개될 수도 있고 오기나 경쟁 심리가 발동을 해서 합리적이지 못한 행동을 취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불미스러운 오명을 쓰게 될 수도 있으므로 자중자애하는 자세로 일을 하셔야 어려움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금전적인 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웃게한 즉흥적인 행동을 삼가하고 마음의 평정심을 찾기 위해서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1월, 2월, 3월에는 무엇보다도 무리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1월, 2월, 3월의 전체적인 총운을 보자면 의욕이 넘치면서 과한 행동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많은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행동에 과욕을 부릴 수 있는 운이나 그 결과는 신통치 않아서 마음이 산란합니다. 일할 때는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일이나 사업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해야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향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1월, 2월, 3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월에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긴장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생긴 일이나 책임 때문에 당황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긴장될 수 있는데 스스로 긴장을 풀려 하지 않는다면 스트레스에 쌓이게 됩니다. 주변의 환경이나 상황 변화가 발생하기도 하니 상황을 잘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2월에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보이고 있는 시기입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바뀐 것도 아닌데도 분위기가 좋아지니 기분도 덩달아 좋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한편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는 시기이니 행동 하나하나에 진지해야 합니다. 봄을 맞이하는 3월에는 하시는 일에서 행복을 맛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여러분들 자존심이 강해지는 3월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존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대우를 받게 될 것이며 이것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황으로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1월, 2월, 3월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매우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경제적인 마인드가 강하여 재물을 모으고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기질을 가지는 것이 여러분들의 특징입니다. 노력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반면에 작은 재물 하나하나를 가지고 따져서 다른 사람과 분란이 생길 수도 있으니 작은 것을 연연하지 말고 보다 스케일을 크게 가져야 합니다. 가끔 자신의 이익에 너무 연연하여 주변 사람들이나 동료를 보지 못하는 개인주의적인 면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리고 친한 친구를 잃어버린 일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경우 장기적인 관점으로 마음의 폭을 넓게 가져야 합니다. 스케일을 좀 더 키워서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는 베푸는 버릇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재물적으로는 지출이 늘어나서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 1월, 2월, 3월이 되겠습니다. 소득은 줄어들거나 이전과 같은데 의식주 비용이나 지출 비용 등의 많은 비용이 지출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지출에 대한 관리 없이 카드를 사용하다가 결제 시기에 예상착오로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으므로 알뜰한 생활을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도박이나 투기 성향이 강한 일에 관심을 두고 하게 된다면 수익을 올리기는 고사하고 금전적인 손실로 연결이 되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순리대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계획했던 거래가 이루어져서 수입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지만 새로운 투자로 인해서 당장 경제적으로 윤택감을 느끼기는 어렵겠습니다. 다만 신규 투자의 경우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긍정적인 운으로서 신규 아이템이나 새로운 거래처 개발에 좀 더 박차를 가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적으로는 1월, 2월, 3월에는 기운이 왕성한 시기입니다. 건강 상태가 매우 좋은 시기로서 무슨 일을 하시건 활기차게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 사람들의 건강이 좋지 못해서 걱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챙기느라 오히려 몸이 상할 수도 있으니 과다한 염려는 금물입니다. 자신이 건강해야만 남도 챙길 수 있다는 사실에 유념을 하시고 밤잠을 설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질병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위생상태만 잘 유지를 한다면 아무 탈이 없겠습니다. 또 몸에 작은 이상이 생기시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시고 그때그때 건강검진으로 사전 예방을 하는 습관을 키우는 1월, 2월, 3월이 되어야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일적인 측면에서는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여러가지 많은 일과 스트레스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1월, 2월, 3월에는 줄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을 줄일 수 있도록 하고 다른 여가 생활이나 취미생활에 보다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충전시켜 하반기부터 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구직자라면 서서히 풀리게 되는 운입니다. 부단히 노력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사람에게 취직 부탁을 해 놓는다면 별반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직 가능성은 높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제가 상반기 1월, 2월, 3월을 맞이하면서 59년 돼지띠를 2025년 상반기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